미, 미연아! 그, 그만!
네가 감히 내 앞에 나타나!
여우구슬을 돌려주러 왔으니.
내가 말했지. 그깟 여우구슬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고. 너만 아니었다면 우리 언니가 사냥당할 일은 없었다. 너만 아니었다면 내가 우리 언니를 살릴 수도 있었어. 그런데 내가 왜 멈춰야 하지?
미연이 오, 오더리 다 들었는데 오해가 있었지요.
내가 다 설명할게. 들어줘. 이곳에 오며 생각해보니 넌 그때 여우구슬이 없어서 추격을 피할 수 있어.
그딴 걸 지금 변명이라고! 한때 친구였던 너 때문에 내가 잃은 게 얼만데!
미안하다. 죽을 죄를 지었다. 하지만 이건 아니야. 넌 악한 여우 아니잖아. 제발 날 봐서라도, 우리 오랜 우정을 봐서라도.
우정 따위 개나 줘라!
사, 사모한다, 미연아. 사실 널 사모하고 있었다. 처음부터.
뭐?
내가 고백하면 떠날까봐 말하지 못했다. 친구라는 이름이 이렇게 좋은 건 줄 잠들 때마다 감사했다. 미연아, 남영이라 불리는 거 내 실력이다. 내 여우구슬은 네 무덤에 묻고 살았으니까. 내가 왜 그랬는 줄 아느냐? 네가 살기 힘든 사람들 몰래 몰래 도와주는 거, 그 의지 내가 이어받고 싶었다. 널 너무나도 사모했으니까.
미친놈아!